네, 고2 마더텅 47쪽 38번입니다. 자, AB 반응에서 C 만드는 반응식 다 기체인 거 확인하고요. 이러면 부피랑 몰수랑 비례하겠다. 기체니까요. 자, 여기 실린더 1, 실린더 2가 있고 피스톤이 있어요. 그 다음 꼭지로 막아놨는데 각각 처음에 반응을 완결시키고 그 다음에 나중에 둘이 섞어버렸네요. 이렇게 됐죠. 자, 그러면 근데 다 섞었을 때 얘 반응하고 얘 반응하고 다 섞었을 때 C만 존재한대요. 그러면 얘 더한 거랑 얘 더한 거랑 딱 다 떨어졌다는 거 아닐까? 다 둘 다 0 되고 C만 8몰 생긴 거네. 그러면은요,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볼까요? 그냥 다 섞었을 때. 그러면 A가 112g 있는 거랑 똑같네요. B가 256g 있는 거랑 똑같네요. 근데 이거 다 합치면 질량 보존 때문에 C가 몇 그램 생겨요? 368g 생겨요. 얘는 둘 다 없어지고요, 이제. 그러면 이 C 8몰이 368g이라는 거 일단 얻게 됐고, 질량 보존 때문에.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얘가 이거를 더 그리지 말걸. 그냥 위에다 잠깐 그릴게요. 얘가 결국 중간에 얘 빠지고 빠지고 더해지는데 얘가 8몰 생긴 거 아니에요? 결과적으로 8몰이 생겼으니까. 그럼 얘는 이제 몰수비가 1대 2네. 그러면 얘는 4몰 빠졌다. 즉 이 A 112g은 4몰이다. 이렇게 된 거죠. B는 아직 모르겠어요. 계수 알면 이제 나중에 알 것 같아요. 써놔야지. 써놓고 C도 8몰 368g. 이거 분자량 정보라서 나중에 쓸 일 있을 수도 있어요. 없나? 그느드 문제였으면 있었을 수도. 자, 그러면 이제 볼게요. 여기서는 반응물이 남은 게 B야. 그럼 얘가 없어졌다는 뜻이거든요. 그리고 그때 얘가 2몰 생기고 전체 기체 부피가 4V래요. 그럼 반응식 하나 처음 원 만들면 몇이었지? BB EC 만들면 얘가 XY, 그러니까 몇 몰 있는지 몰라요. 있었는데 반응 후 잠깐만, 근데 네, B가 남았고 그럼 얘가 0, 0 됐다는 거고 C가 2몰 생겼네요.
그러면 A가 2몰 1몰 빠졌다는 거네. 왜냐면 이 중간 단계 개수비가, 아니 몰수비가 개수비니까요. 그럼 A가 1몰 썼다는 거네. 여기 1몰이네요. 근데 A 1몰은 몇 g이에요? 4몰이 112g이니까 1몰은 4, 4, 2, 8, 32, 4, 8, 32, 28g이네. 아, Y, X는 구하는 거 아니네. 네, 그럼 얘가 이제 A가 3몰이에요. 왜냐면 A는 처음부터 끝까지 4몰 딱 반응 있었거든요, 처음에. 그래서 얘 1몰이면 얘는 3몰, 합쳐서 4몰. 자, 비슷하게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번에는 A가 실린더 2에는 3몰 있던 거 알아요? 근데 얘 남았고 B가 0이 됐어. 근데 C가 4 생겼어. 그럼 이제 A가 2 빠졌네요. 1대 2여야 되니까. 그럼 얘 1몰 남았네. 근데 이거 다 합쳐서 5몰이죠. 그게 5V리터래. 기체니까 부피랑 몰수랑 비례한단 말이에요. 즉 이게 5몰이면 요게 4몰이었다는 뜻입니다. 그럼 이게 2였다는 뜻이죠. 반응 후에 4몰이니까. 그러면 그렇습니다. 그러면 됐고요. 얘는 또 알 수 있는 거 있나? 아, B가 전체 몇 몰 반응했는지 알 수 있나요? 모르죠. 그렇다면 이렇게 하자. 얘가 B몰 반응했잖아요. 얘가 결국 1대 B 대 2니까 그럼 얘는 B 플러스 2였고 얘는 2배니까 2B 빠졌겠네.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은 이거 다 합치면 결국 몇 몰? 3B 플러스 2몰이었던 겁니다. B가 3B 플러스 2몰. 이게 256g이라는 거죠, 일단. 그다음 또 있나? 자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얘는 4B몰 반응한 거네. 이게 다. 왜? 이제 1대 B 대 2니까 1대 B 대 2. 그럼 이게 4B몰이네요. 그 말은 B가 2다. B는 2고요. 그럼 Y는 이제 알아내면 끝나네. 처음에 그럼 얘가 몇 몰이었어요? 4몰이었네요. 이게 4몰. 근데 얘는 얘도 4몰이었네? 그러면 둘이 질량이 같겠네. B 4몰 4몰이니까. 그러면 Y는 128g. 128. 그러면 2분의 128은 64. 정답 2번입니다.